노래 잘하는 트로트 가수 요요미, 귀요미 톡톡 튀는 요요미 가수를 모셨습니다.
아,
그 엑스포 유튜브 채널에 요요미 팬분이 많아요. 우리 팬들 인사 한마디 해주시죠.
아, 들려요?
예.
여러분들 너무너무 반갑습니다. 오늘 또 이렇게 함양 처음 와보는데 너무너무 재밌었어요. 여러분들 또 불러주세요.
저희 지금 유튜브 라이브 중인데 여기 댓글에 전부 요요미님을 응원하는 댓글이 굉장히 많이 처음부터 계속 올라왔었어요.
제가 팬클럽에 가입했잖아요. 예. 유튜브 구독자고.
저 유튜브도 너무 잘 보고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
그리고 주로 우리 그 요요미 가수님은 혜은이 노래를 많이 하시더라고요.
열심히 할게요.
혜은이 노래를 하는 특별한 계기가 있으신지요?
제가 솔직히 어렸을 때 이제 가수가 되겠다는 계기가, 제일 큰 계기가 저희 제일 좋아하는 혜은이 선배님 노래 듣고서 제가 가수 꿈을 좀 키웠거든요.
아, 혜은이 선배님의 가수가 노래가 너무 좋았다. 그럼 도대체 이렇게 노래 잘하게 되었으면 몇 살부터 노래하기 시작한 거예요?
네. <laughs> 사실은 저희 아빠께서, 제가 충청북도 청주 출신이에요. 근데 이제 청주에서 지금 이제 유명하신 트로트 가수분이세요. 저희 아빠가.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저희 아빠 따라다니면서 많이 막 이렇게 들었었어요.
아, 그러면 부녀 가수다. 아, 그런데 영재교육이 중요하네, 그죠?
네, 자연스럽게. 네, 자연스럽게. 네, 이렇게 됐습니다.
그럼 우리 기대하시는 분들, 우리 팬분들을 위해서 최근에 최신곡이 있나요?
<laughs> 아까 <laughs> 불러드렸는데요. 홍콩 익스프레스라고 그 곡이 최신곡이에요. 네. 네.
아, 홍콩으로 직통 보낸다 이 소린가? <laughs> 아, 예, 맞아요.
<laughs>
노래가 톡톡 튀고 그 옛날 성인가요 같은 그런 느낌 아니고 신세대 같은 느낌이 받았어요.
네, 감사합니다. 네.
아, <laughs>
<laughs> 예, 안 나온다.
<laughs> 아, 그래, 홍콩 익스프레스가 최신곡이시다.
<laughs>
참 노래 성공하기를 빌게요.
네.
아, 우리도 앨범 하나 사자.
그럼요. 저희가 사야죠. 여기 오셨는데.
그래, 우리 조직에 사가지고 비치를 해놓자고.
네. 네. 저희 사무실에 두겠습니다.
예.
<laughs>
감사합니다.
지금 그 공연 투어를 많이 하셨죠. 근데 아까 들으니까는 공연 투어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이 산삼의 고장 함양이라고 들었는데, 산삼 드셔보셨어요?
맞아요. 이렇게 또 센스 있으시게 또 이렇게.
아, 산삼 먹어봤어요?
산삼요?
예.
아직 기억엔 없는 것 같아요.
아, 그러면 이번에 산삼 드릴 수 있어요.
네.
우리 유튜브 채널에서 댓글 이벤트를 하고 있거든요.
진짜요?
댓글 당첨되면 5년간 산양삼 쇠뿌리 교환권을 보내드려요. 댓글 좀 달아주세요.
네. 여러분 들으셨죠?
아, 그러면 너무 오래 잡고 있으면 안 되니까 우리가 2020년에 함양산삼 항노 엑스포를 합니다.
<laughs> 아, 네네네.
예, 그래서 엑스포 성공을 기원하는 요요미님의 응원 말씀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함양 엑스포 성공을 기원하고요. 그리고 앞으로도 50년, 100년 이렇게 더 더 나날이 발전할 수 있도록 많이 응원하겠습니다. 사랑해요.
감사드려요. 아, 진짜 귀엽다. <laughs> 아, 조하나보다 더 귀여워.
<laughs>
너무 상큼하세요.
감사합니다.
우리 엑스포가 내년 9월 25일 날 개막을 할 거예요.
네,
그럼 내년에도 D-100일 행사 또 엑스포 공연이 많이 있습니다.
아, 네네.
그때 우리가 조하나하고 시부리 부장하고 요요미 가수를 초청하겠습니다. 그때 꼭 좀 와주세요.
네, 꼭 와주세요.
불러주세요.
아이고, 지금까지 우리 유튜브 채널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요요미 팬들 감사드려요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조심해서 가세요.